안녕하세요. 주사랑농아교회 김영필입니다. 평안하십니까? 아직도 코로나 때문에서 우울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어, 코로나 인해서 여러분들이 우울하거나 슬퍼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로나는 그냥 감기하고 똑같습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백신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병 걸리는 게 더 많습니다. 빨리 이 잘못된 여러 가지 상황 어, 끝나기 위해서 더, 더 열심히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찬양 드릴 제목 내려 내려 놓음, 내려 내려 어, 놓음 어, 어, 찬양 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음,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려, 내려 놓음. 뭐 물건 여러 가지 뭐 짐 내려 놓음. 네, 그래서 내려 놓음이라고 어, 표현하겠습니다. 이 말뜻 아시나요? 모든 것, 내 상황 여러 가지 것을 다 포기하는 것일까요? 절망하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 어, 내려놓음 대해서 진정한 의미 어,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바로 우리가 십자가의 모든 것을 못 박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았다. 어, 무슨 말입니까? 더 이상 우리의 힘, 노력, 또 지식, 습관, 고집, 능력, 경험 모든 것을 십자가에 못 박아 끝, 죽었다 하고 마찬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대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내려놓음은 내가 무엇인가를 노력하다가 안 돼 해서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할 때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 모두 맡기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순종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시키는 대로 순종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내 지식 가지고, 내 경험 가지고, 친구 또는 아는 사람 도움 받아서 내 능력 가지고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처음부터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받은 대로 순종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으시나요? 하나님을 <laughs> 믿으시나요? 성령님을 믿으시나요? 갑자기 왜 믿냐고 물어보시나요? 여러분이 어, 나 믿어, 믿어 하면 어떻게, 어떻게 증명하시나요? 뭐 가지고 증명하시나요? 나 믿어, 믿어, 믿어 어, 말하지만 어떻게 어, 증명하시나요? 매일 기도, 또한 매일 찬양 부르고 또 매주 교회 다니고 있는 그것 가지고 어, 나 믿어, 나 믿음 믿어, 나 믿어, 믿어 하고 여러분 증명할 수 있나요? 단 이것만 가지고 믿음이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있으면 우리의 행실, 실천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힘든 상황 하면 괴로워하고 우울해하고 어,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으면 믿음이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병에 걸려 또는 가족 중에 중병에 걸려 또는 경제적으로 힘들어 장사가 안 돼, 사람 사이에서 갈등이 심해 때 혼자 괴로워하고 좌절하고 기도하지 않고 친구들한테 도와달라고 요청하고 다른 사람한테 도와달라고 하고 한다면 그것은 곧 믿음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하나님과 다르게 육체를 가지고 있죠. 맞죠? 하나님은 영이시지만 사람은 육체도 가지고 있습니다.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보여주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시고 믿음이 있다고 인정해야 됩니다. 믿음이 있지만 늘 불안하고 걱정하고 우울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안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수 없습니다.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매일 만나는 여러 가지 일들, 문제, 우리 스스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해서 해결받은 문제, 이미 이미 해결 끝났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또 깨달아야 됩니다. 즉 우리의 모든 문제는 예수님 앞에 놓아야 됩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의 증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는 더 이상 우리 스스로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문제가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예수님을 믿기 전에 모든 문제를 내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모든 문제는 예수님 앞으로 가져와야 됩니다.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됨을 인정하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고 하나님께서 주신 크신 능력을 받을 수 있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배드리고 또 기도, 또 찬양, 또 하나님 말씀 읽으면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의 주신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기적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내려놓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내려놓을 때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도와주십니다. 성령님이 함께 동행해 주십니다. 이 믿음 가지고 세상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악한 마귀 능력도 모두 물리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찬양 부르겠습니다.
그의 길을 가는 것 세상 그 무엇보다 어려운 내려놓음 내 안에 예수 그분만 생각할 때 하늘의 그 손이 일하시네.
그분의 마음, 그분의 시선, 그분의 원하심을 내 맘에 두는 것, 십자가 그 길 그곳에 나설 때에 주님 나를 통해 일하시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그분의 마음, 그분의 시선, 그분의 원하심을 내 맘에 두는 것, 십자가 그 길 그곳에 나설 때에 주님 나를 통해 일하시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나는 평안 그 사랑 온 땅을 덮고 나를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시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